안녕하세요. 왕초보게이머 휴구입니다. 오늘은 월요일 행운상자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뭐가 좋은 게 나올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정 1개, 열쇠 1개, 일성 몬스터, 열쇠 1개, 일성 몬스터. 이 불길한 기운. 열쇠 3개, 일성 몬스터, 열쇠 3개, 삼성 몬스터, 수정 3개. 오늘도 그렇게 좋은 거 나오지 않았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